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거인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삼백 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비브놉이 다윗을 죽이려 함으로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이니 그때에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 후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브개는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삽을 쳐 죽였고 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에 베들레헴 사람 야레오르김의 아들 엘하난은 가드 골리앗의 아우 라흠을 죽였는데 그자의 창자루는 베틀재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가 큰 자 하나는 손가락과 발가락이 각기 여섯 개씩 모두 스물네 개가 있는데 그도 거인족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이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다윗의 인생에서 어, 그 얼마나 많은 전쟁을 겪어냈는가. 그 중에서도 어, 또 이 다윗이 늘 힘들어했고 또 끊임없이 괴롭혔던 족속이 블레셋 쪽이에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과의 전쟁이 계속 이어지는 것. 오늘 이 본문을 읽다 보면서 아, 여러분은 아마 이 반복되는 그 단어를 보셨을 거예요. 십오 절에 보면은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그랬는데, 또 어, 십팔 절에도 그 후에 다시, 또 십구 절 또 다시, 이십 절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이와 같이 어, 이 계속되는 전쟁 상황 속에서 다윗이 또 그 본인이 느꼈던 것, 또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되는 것은 우리 인생도 마치 전쟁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늘 싸워야 하는 대적, 그것이 이제 전쟁에 빗댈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은 그 적이 외부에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내 안에도 내부의 적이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그 부정적인 마음과 생각들, 또 열등감이라든지 또 상처받아서 나타나는 어떤 이런 분노와 혈기 같은 것, 나를 해하는 모든 내 안과 밖에 있는 것이 나와의 대적 관계요, 또 싸워야 하는, 그래서 인생을 전쟁이라고도 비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읽은 이 말씀 십오 절을 보시면은 먼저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여러분, 이게 다시 이, 이 블레셋과 전투를 하게 되는 것인데, 이러한 것이 반복될수록 어, 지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다윗이 피곤해졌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 계속 이렇게 어떤 힘든 과정을 겪다 보면은 피곤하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결국은 때로는 탈진 상태에도 이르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연약하다는 사실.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는 다윗은 엄청난 인물이에요. 네, 여러분이 이스라엘 국기를 보셨나요? 거기 이스라엘 국기를 보면은 어, 하얀 천에 그 위에와 아래 이렇게 두 선의가 있고요, 가운데 별이 하나 있어요. 그게 삼각형과 역삼각형을 이렇게 교차해 놓은 것인데, 그 별 뿔이 여섯 개 달린 삼각형과 역삼각형을 이렇게 교차해 놓으면은 그게 별 모양이거든요. 그 별이 다윗의 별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스라엘은 지금도 다윗의 별, 다윗 시대의 다윗 왕궁에 대한 그리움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역대 왕 중에서 어, 또 이 숱한 전쟁을 겪어내면서 영토를 최고로 확장했던 왕, 마치 우리나라의 광개토 대왕과 같은 이미지처럼, 그래서 이 다윗이 이스라엘 역사에서는 최고의 왕으로서 그들의 국기마저 다윗의 별을 이렇게 그려놓고, 또 다윗은 그리스도로 이어지는 아주 중요한 인물이에요. 그러면 위대한 인물에게는 되게 결점이 없는 것 같은 생각이 들잖아요. 우리 보통 사람들이 흠이 많지만 대단한 사람들은 내게 있는 이런 흠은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지만 그렇지 않죠.
여기에 다윗도 어, 피곤했고 이런 지쳐 있었다는 것을 보면 모든 인생은 다 연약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때로는 위대한 인물을 우상화하기 위해서 어, 아무 흠도 더, 흠이 없는 아주 무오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일점도 한 점의 티도 없는 아주 완벽한 무오한 인물. 그 대표적인 인물이 북한의 김일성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간을 그렇게 우상화, 아무리 우상화시킨다 하더라도 결국 이 다윗 같은 이런 위대한 인물도 이렇게 피곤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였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은 그의 부하들과 함께했다. 그러니까 모든 일은 함께 하는 거예요. 혼자 하는 독불장군이 중요한 게 아니라 더불어 함께 하나님의 나라도 이루어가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영적인 싸움을 할 때에도 함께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다윗도 부하들과 함께 했던 것처럼, 그러나 싸움이 계속될수록 피곤했다 하는 것이죠. 그들, 그들 맞서야 하는 대상이 어떤, 음, 어떤 사람들인가? 십육 절, 거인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삼백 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비브놉, 그가 다윗을 죽이려 했다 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중요한 사람 네 명을 거명하고 있어요. 블레셋의 중요한 네 명이 아주 얼마나 막 대단한 존재들이었나? 그 중에 첫 번째가 이스비브놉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의 노창의 무게가 삼백 세겔에 해당했다 그런 거예요. 삼백 세겔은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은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노창을 들고 다윗을 죽이려 했다. 그때에 십칠 절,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니, 그때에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네, 이 대단한 블레셋의 적장 이스비브놉을 죽인 사람이 다윗의 또 장군인 아비새라고 하는 사람. 아비새는 요압 장군의 동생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들은 다 다윗의 조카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아비새가 이스비브놉을 쳐 죽인 다음, 그리고 왕에게 간청하는 내용이 나와요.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시옵고 당신은 이스라엘의 등불임으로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이 다윗이 중요한 인물이기 때문에 전장에 나오지 말라고 이렇게 염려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이 대적을 해결한 문제. 그 다음 십팔 절, 그 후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투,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브개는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삽을 쳐 죽였고 그래. 그러니까 아비새는 이스비브놉을, 또 두 번째 십브개라고 하는 장군은 다윗의 삼십 인 용사 중에 들어가는 인물인데, 십브개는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사압이라는 사람을 어, 처단했다. 그 다음 십구 절, 또 다시 계속 전쟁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과정이에요. 세 번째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 베들레헴 사람 야레오르김의 아들 엘하난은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다. 여기 세 번째 이 라흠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군가 하면 골리앗의 동생이었다. 그런 거예요. 골리앗이 누굽니까? 다윗이 소년 시절에 처음으로 블레셋 전쟁을 눈으로 목격한 거예요. 그때 그는 나이가 어리니까 전쟁에 직접 참여할 수는 없지만은 그의 세 형들이 전쟁에 참여한 것을 아버지가 가서 안부를 확인하고 오라 그래서 그 전쟁에 가봤더니 그때 이 골리앗 장군 앞에서 다들 사시나무 떨듯이 다 떨고 있을 때였어요. 예, 그때 이 다윗이 골리앗을 처단한 것이죠. 그런데 그 아우가 또 여기에 또 맞서게 된 거예요. 그 골리앗의 동생 라흐미는 또 엘하난이라는 사람이 그를 맞서서 또 처리했다 하는 것이고요. 또 네 번째 이십 절 보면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가 큰 자 하나, 여기는 이름이 없어요. 이름이 없지만은 그는 키가 얼마나 큰지 밝혀지진 않았지만은 손가락 발가락이 각기 여섯 개씩, 그러니까 육손 육발이에요. 우리는 다 해야 스무 개인데 이 사람은 스물네 개의 손가락 발가락을 가진 사람이죠. 그러니까 어, 그가 거인족의 소생이라고 한 것처럼 아마 대단한 위협적인 존재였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네 번째 이름 없는 그 가드의 거인족, 이 육손 육발인 이 사람을 누가 해결하는가? 이십일 절, 그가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다윗의 형인 요나단이 또 그를 처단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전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 피곤하게 하고 또 그들이 또 위협하면서 능욕하기도 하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모든 위기 가운데서 승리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이런 모든 과정의 결론은 이십이 절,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 앞에서 중요한 네 명의 거인족의 소생들이 나타났잖아요. 이름도 있지만 마지막 네 번째 사람은 이름 없이 육손 육발의 존재. 그렇지만 그들에게는 대단한 위협의 존재들인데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그건 뭐예요? 다윗과 부하들이 연합했고, 그보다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겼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소년 시절에 골리앗과 싸움에서 이겼을 때 그는 아무것도 준비한 것 없지만 늘 몸에 지니고 다녔던, 그가 아버지의 양떼를 돌볼 때에 맹수들이 와서 이 양을 물어갈 때 그냥 두지 아니하고 맞서 싸우기도 했지만은 때로 멀리 있을 때에는 그 물맷돌로 어? 물맷돌로 그 맹수들을 다 물리쳤던 것이죠. 그러니까 아주 그게 단련돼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물맷돌과 물맷돌 다섯 개와 그 물매를 가지고 골리앗 앞에 섰, 골리앗 앞에 섰을 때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평소에 맹수들과 싸웠던 경험이 있고 그런 훈련 과정을 통해서 그는 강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일상에서 반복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새벽 기도에 이렇게 나오는 것 자체도 반복되는 것, 이게 굉장히 우리에게 우리를 단련시키고 강하게 하는 비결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때 이 소년 다윗이 그 골리앗 앞에서도 전혀 기죽지 않는 모습, 그러면서 그에게 담대히 외쳤던 말씀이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이에요. 자, 우리 함께 읽어보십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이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 것처럼 우리 인생의 크고 작은 싸움들, 내 안에서의 나와의 싸움뿐만 아니라 내 밖의 세상과의 싸움, 이게 다 우리에게는 일종의 전쟁과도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런 모든 내 안팎의 싸움들은 다 여호와께 속해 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의의 최후 승리를 이룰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이게 다윗이 소년 시절에 이 정도 깨달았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그러면서 그가 여기서 고백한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저들에게도 알게 하시기 위함이라.
여러분, 우리에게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구원의 문제예요. 마지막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천국으로 향하는 그 구원이지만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가 구원의 은혜죠. 그렇다면은 여호와의 구원하심을 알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늘 여호와의 구원하심 가운데 그 소망을 바라보면서 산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요. 우린 때로 더 건강하게 오래 살기를 바라지만은, 저도 목회를 하면서요, 좀 젊어서 하나님이 부르시는 경우는 참 마음이 힘들어요. 그렇지만은 예수님도 이 땅에서 삼십삼 년밖에 지내지 않으셨어요. 그런 모습을 보면은 우리가 이 땅에서 오래 사는 것만이 복은 아니다. 짧게 사셨지만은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을 알려주시고 그 삼십삼 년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주님의 생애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얼마나 큰 것인가. 물론 우리가 오래 살면 나름대로 의미도 있지만은 짧은 인생이라도 헛되지 않은 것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고, 또 이런 여호와의 구원하심을 나에게도 알려주셨을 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구원하심의 소망 가운데 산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 늘 감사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저는 바울이 고백한 그 말씀 중에서 매일 마음에 새기는 말씀이 있어요. 오늘 아침에도 새기는 말씀이죠. 그건 다름 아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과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의 말씀이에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어요. 신앙의 출발점이라고 그랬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우리는 이렇게 믿음으로 출발해서 그 믿음 붙잡고 살다가 바울이 똑같은 그 갈라디아서 이십이 장 이십 절을 말씀했던 바울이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은 그가 마지막에 남긴 고백이에요. 순교하기 직전에 마지막에 남긴 고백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음을 고백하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 그 거룩함의 능력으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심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도 이기게 하시지만은, 바울이 마지막 남긴 것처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하는 이 고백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에요.
우리가 오래 살고 조금 살고는요, 훗날 천국에 가면 그건 아무 의미도 없어요. 이 땅에서 좀 더 살고 좀 덜 사는 거는 천국 가면 아무 의미도 없어요. 다만 이 땅에서 주님과 함께 살다가 마지막 여호와의 구원하심인 천국에 이르는다고 하는 사실. 그래서 이 바울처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음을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소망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인생이 정말 복된 인생이라는 사실이에요. 제가 오늘 아침에 문자를 받았어요. 그 문자는 우리 손미숙 집사님이 저한테 보내준 문자예요. 목사님, 새벽 예배 후 와주세요. 기도받고 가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새벽 기도 끝나면 달려가려고 합니다. 우리는 소망 가운데 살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을 늘 감사하면서 우리 인생이 늘 끝까지 주님 함께 하심을 믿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